질문 좀 드릴게요. 지난 시간에 새끼 있는 여자의 특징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잖아요.
네.
그럼 이제 남자들도 특징이 있을 거 아니에요, 선생님? 남자들의 특징도 좀 알려주세요.
새끼 있는 남자들의 특징 있죠? 조금 얼굴이 달아올르는데 왜 그러냐? 물론 횟수도 좋고 번뜩이는 귀에 들어오는 소리 좋아하는 여성분들도 있겠지만, 이 제가 직업적으로 이게 무당이다 보니까 또 제가 여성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문제는 조금 조심스럽고 신중하게 말해야 되는데, 새끼 있는 남자들을 보면 대개 보면 남자는 막 봤을 적에 우리가 여자들이 딱 봤을 때 어디를 가장 많이 봅니까? 여자들은 남자의 코를 많이 봅니다. 다 누구나 다 알아요. 남자는 성기가 어디에 있다? 코에 있다. 코가 반듯하게 쭉 뻗었냐 아니면 중간에 휘었냐, 이거에서 인생 굴곡도 거기에서 많이 작용을 하고 또 성기에서도 작용을 많이 합니다. 쭉 뻗었어도 코가 뾰족한 코냐, 아니면 코 옆에가 살이 좀 붙어 있어서 그 무스코라고 그러죠. 이렇게 약간 이렇게 그 넓적한 코, 응? 살이 좀 붙은 코, 그거를 말씀을 드리는 거고, 쭉 빠진 코는 꼭 성기가 뾰족하기만 하지 굵기가 안 굵다고 그래요. 제가 그 들은 이야기고 의사 선생님한테 그 조언을 한번 받은 얘기를 하는 거니까 조금 얼굴이 뜨겁게 <laughs> 오르는 건 사실이지만, 그래도 새끼 있는 남자들 보면 성기 모양이 크다고서 무조건 잘해주는 건 아니라고 저는 생각해요. 기술이고 테크닉인데 그래도 커서 무조건 좋냐? 아니요. 크다고 좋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크다고 보다는 일단은 그 성기가 작아도 테크닉인데, 그래도 작은 것보다는 큰 걸 선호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이고, 큰 것보다는 부드럽게 작용하시는 남자분을 <laughs> 하시는 분도 대중적으로 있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게 남자 딱 봤을 적에 머리가 크신 분들은 대개 보면 성욕이 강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머리가 크신 분들이 들은 것도 많고 생각도 많고 성욕이 타고나기를 자체적으로 가지고 태어날 때 성욕이 강하다. 또 머리 숫자가 빈약한 사람보다는 머리 숫자가 있는 사람이 성욕이 강하다. 그리고 머리가 완전 빛나리보다는 주변 머리 여기가 없는 사람들이 더 성욕이 강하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또 남자를 딱 봤을 적에 그 다리에 털이 그 기른 사람들이 또 이렇게 그 성욕이 강하고, 눈썹 위에 그 뭐라고 그래요? 눈썹, 여기 눈썹이 조금 기른 사람들이 성욕이 강하고, 또 속눈썹이 짧은 사람보다는 속눈썹이 좀 기른 사람들이 성욕이 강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또 체형적으로 딱 봤을 때 우리가 태양인이 있고 태음인이 있어요. 근데 태양인들은 이게 보면 쉽게 뜨겁게 달아오른다고 그래요. 그래서 위에서 할딱할딱할딱 하다가 푹 내려오는 게 태양인의 경우가 다반사라고 합니다. 그러면 쉽게 달아올라서 쉽게 내려오는데, 그런 반면에 태음인은 은근히, 왜 우리가 있잖아요. 무슨 그 솥 있잖아요. 응? 응? 우리가 시 뜨거운 밥 치식고 뭐 무슨 또 있잖아. 그거 쉽게 달아오르지 않고 은근히 달아올리면서 오래 성욕을 하시는 분이 태음인이래요, 남자가. 그래서 여자들은 태양인은 좀 이렇게 성욕이 강하고, 남자로 봤을 적에는 남자는 태음인이 성욕이 더 강하고 오래 한답니다. 즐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 태양인은 후다닥 픽, <laughs> 태음인은 천천히 오래오래 질겅질겅 씹어먹는 스타일이다. 이렇게 즐기는 스타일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는데, 이 성욕이라는 자체는 태어날 때부터 타고나는 건데, 남자들 중에서도 이 무슨 띠가 또 성욕이 강하냐 또 궁금하잖아요. 남자들 중에서도 그 쥐띠가 좀 성욕이 강해요. 남자들 중에서도 쥐띠가 성욕이 강하고, 또 돼지띠가 성욕이 강하고, 또 그 말띠가 성욕이 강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성욕이 강한 띠가 다 맞지는 않지만, 남자 중에서도 그 가장 성욕이 강한 띠는 뭐냐? 돼지띠라고 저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돼지띠에 돼지 달에 태어난 10월생들이 가장 성욕이 강하다. 하나만 찝어준다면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이 성욕이라는 자체가 서로 맞아줬을 때 발생하는 것 같습니다. 여자도 남자한테 어떤 매력을 느껴서 아, 안아보고 싶다, 손을 잡아보고 싶다. 이것도 다 저는 꼭 성관계를 가져서만 성욕이라고 생각 안 해요, 저는. 그래서 손을 잡아보고 싶은 욕구가 생기는 것도 그 남자의 매력에 끌려서 하는 거고, 여자도 마찬가지고 남자도 마찬가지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서로가 어떤 그 대화가 통했을 때 그렇게 되는 거고, 첫째는 대화요, 두 번째는 리더하는 힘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리더하는 힘이 그 사주의 연월 일시 이에 그리고 타고난 끼에 어디에 들어있냐에 따라서 제가 볼 때 점을 봐보면 그래요. 어디에 있냐에 따라서 여자가 먼저 덮친다던가 남자가 먼저 덮치는 거던가, 아니면 여자가 먼저 나서서 손을 잡는다던가 남자가 먼저 와서 어깨를 감싸 안는다던가, 그 차이가 저는 그렇게 된다고 생각을 하고, 대화가 되면은 거의 보면 속궁합이 대화가 처음부터 안 되는 사람들 보면 이 속궁합이 별로 안 맞는 경우예요. 대화가 처음부터 잘 맞는 사람들 보면 이렇게 점사를 많이 보다 보니까 대화가 처음부터 잘 됐다는 사람이 많아요. 그러면 속궁합이 오래 가고 그 남녀가 인연이 오래 가는 경우를 많이 봤고, 그 남녀가 인연이 오래 가고 또 그 연인으로도 오래 가는 경우가 참 많았어요. 그래서 일단은 첫 번째는 대화가 통한 사람들이 속궁합이 좋았고 속궁합이 오래 가서 또 부부로 가는 경우도 있었고요. 그리고 또 이게 만약에 사주가 서로 안 맞아도 속궁합이 맞아버리면 이별하는 경우가 드물다. 그래서 우리가 겉궁합도 중요하지만 속궁합이 엄청 중요한데, 이 속궁합은 이불 속에서 행할 수 있는 정치고, 또 우리가 그 어떤 남자를 만나고 어떤 여자를 만나는 것도 속궁합이 맞아야 뜨겁게 사랑을 하고 또 뜨거운 사랑을 하고 또 서로 대화를 하면서 서로 맞춰가는 인생 관계 아닌가, 저는 쪽집게 최보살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사람은 일단은 객관적으로 봤을 적에 그냥 겉궁합보다는 속궁합이 중요하고, 속궁합이 뭐냐? 성관계인데, 성관계가 잘 맞아버리면 서로 이별하는 관계가 많지 않다. 그래서 서로 잘 틀어졌다가도 성관계가 맞아버리면 서로 또 거기에서 오해가 잘 풀리는 것 같아요. 술 한잔 먹고 어영부영 하고 시간이 오래 갈 거를 쉽게 말하면 성관계 한번 하고 그냥 부부싸움 칼로 물베기죠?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속궁합이 잘 맞아야 서로 의견 다툼이 적고 또 성관계가 잘 맞아야 서로 그 의견 다툼이 없고 또 시끄럽지 않고 요란하지 않고 서로 맞아 떨어지면 마음이 잘 맞아 떨어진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남자 여자 뭐 조건도 물론 중요해요. 남자 여자 뭐 만났을 때 아 데리고 다니는데 뭐 부끄럽지 않게 쪽팔리지 않아야 되고 뭐 키가 커야 되고 뭐 직업은 뭐 해야 되고 뭐 열쇠가 몇 개야 되고 이거 중요하지 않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물론 그것도 중요하지만 그래도 저는 최보살이 말하는 중요점은 뭐냐? 속궁합이 중요하고 섹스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 많은 것도 다 가지고 있는데도 남자가 바람이 나는 이유가 뭐요? 마누라가 섹스를 못 맞춰주기 때문에 남자가 바람이 나고 그 많은 조건 다 가진 어떤 어머니가 오셨는데 힘들어하고 바깥으로 바람을 피우는 이유가 뭐요? 남편이 섹스를 잘 안 해줘서 힘들어 죽겠대. 진짜로 실제로. 그러니까 남자가 조건도 중요하지만 섹스를 잘해야 부부간에 탈이 적고 연인 간에도 탈이 적은데 우리 그 남자들 색욕이 강한 남자들, 새끼 있는 남자들 보면 또 바람기가 강해요. 가만히 있어도 여자들이 건드려. 자꾸 쉽게 말하면 내가 가만히 있어도 여자가 와서 자꾸 나를 홀린다 이 말이에요. 새끼 있는 남자들의 특징이 뭐냐? 여자들이 잘 붙어. 여자들이 잘 붙고 또 그 왜 끼리끼리 만난다는 말이 있죠? 새끼 있는 남자들한테 새끼 있는 여자들이 잘 붙는다 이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바람이 잘 나. 또 바람이 잘 나고 또 서로 맞다 보니까 오래 가는 경우가 많더라. 그리고 또 그 가정이 있는 사람들이 바람이 나면 오래 가더라. 그래서 남녀 간의 인연을 맺을 적에 제가 볼 적에는 겉궁합, 속궁합이 중요한데 서로 잠자리가 맞나 안 맞냐가 엄청 큰 비중을 차지한다고 저는 그렇게 단호하게 얘기하겠습니다. 이 수많은 사람들을 상담을 하다 보니 가정이 깨지는 경우도 많이 봤고 남편이 바람을 너무 많이 펴서 마누라가 힘든 경우도 봤고 마누라가 너무 많이 바람을 펴서 이 남자가 정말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감당이 안 되는 경우도 상담을 해봤기 때문에 저는 무조건 잠자리가 남녀 간에는 맞아야 되고 새끼 있는 남자들이 또 바람이 잘 피는데 새끼 있는 여자들을 또 만나서 오래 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게 잘 안 떨어져요. 그리고 이 바람 많이 피는 사람들 보면 도화살, 홍염살이라고 그래.
도화살, 홍염살이 사주에 있는 사람들이 많더란 얘기지. 그리고 또 이 남자고 여자고 보면은 대중적으로 봤을 때 입 주변에 점이 있는 사람들이 새끼가 강하다. 그리고 또 남자 또 새끼가 강한 사람 띠를 또 하나 찝어준 다음에 뱀띠. 뱀띠의 7월생들이 새끼가 무지하게 강합니다. 그래서 한 번 잠자리를 하면 놓지를 않는다는 얘기지. 그래서 두 번, 세 번이 간답니다. 그래서 남자, 뱀띠의 남자 7월생들은 새끼가 강해서 한 번에는 끝나지 않는다는 의학적인 통계도 있대요. 진짜 실제로 있는 거 근거를 가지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 많이 상담을 해본 경험을 가지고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어찌됐든 새끼 있는 남자들은 그 좋은 장점이에요. 왜? 남한테 없는 <laughs> 좋은 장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새끼 있는 남자들은 새끼 있는 여자를 만나는 경우가 많아서 예를 들어서 뭐 부부로 갔을 경우, 그런 경우에 부부로 갔을 때는 이별이 적기 때문에 좋고, 또 바람나서 바깥으로 나가는 경우보다 안에서 해결을 하기 때문에 좋고, 또 새끼 있는 남자들이 또 여자한테 잘해주는 경우가 엄청 많아요. 그래서 새끼 있는 남자들이 장점이, 최대 장점이 뭐냐? 여자들 비율을 잘 맞춘다는 거. 그리고 새끼 있는 남자들이 또 보면 이 손가락을 보면은 긴 사람보다 손가락이 짧은 사람은 성기가 작다. 손가락이 긴 사람, 손이 크고 긴 사람은 새끼가 강하다. 그게 누구? 남자, 여자 해당돼요. 그래서 남자들이 손이 길고 손가락이 길면 새끼가 아주 강하다는 거. 코가 펑퍼짐한 코, 쉬지 않은 코, 뾰족한 코는 길기만 하지 힘이 없다. 그렇게 정의를 내리겠습니다. 그리고 펑퍼짐한 코를 가지신 분들이 은근히 뜨거워서 오래 하신다는 거 또 말씀을 드리고, 새끼 있는 남자들이 가졌다면 만약에 뭐 내 남편, 내 애인이, 내 뭐 남친이 이런 분이 계시다면은 제가 생각할 적에는 본인들도 그 남자를 떨구지 않으려면 여성분들도 그 남자 관리를 좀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그 남자들 특징은 가만히 있어도 여자가 와서 자석처럼 붙기 때문에 팔자가 좀 남자가, 그 새끼 있는 남자들이 팔자가 사납고 좀 힘이 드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 애로사항도 있지만 좋은 장점도 있기 때문에 새끼 있는 남자를 가지신 여성분들은 좀 특별히 좀 이렇게 잠자리를 더 많이 해서 내 남자를 품는다든지 아니면 잠자리 하면서 대화를 많이 해서 내 남자가 바람피지 않도록 관리를 잘 하시는 것이 현명한 여자의 대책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새끼 있는 남자를 가지신 분들은 호강하는 거예요. 어찌 보면은. 그래서 그게 장점이지 단점이라고 생각을 안 해요. 저는 단점이 아니다. 절대 장점이다. 왜? 그거는 타고나기 때문에. 내가 정력제를 먹고 뱀탕을 먹고 뭐를 먹으면은 뭐 정력이 좋아져요. 이런 거는 일시적인 거예요. 의학적으로 하는 거는. 그래서 타고난 성욕, 타고난 그 바람기를 가진 남자 새끼를 가진 남성을 가지신 분들은 아주 복을 가지고 남이 안 가진 복을 가지고 태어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코와 손가락이 길고 이렇게 피부가 까마잡잡한 남성, 그 다음에 눈썹이 긴 남성, 눈썹이 긴 남성, 그 다음에 머리숱이 많은 남성, 그 다음에 머리가 좀 크신 남성, 그 다음에 주변에 머리가 좀 없는 남성, 전체가 없는 사람은 좀 그 성욕이 약하답니다. 그래서 이 주변에 이만큼 앞면만 없는 사람들이 좀 성욕이 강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새끼 있는 남자라고 해서 무조건 나쁜 거는 아니고요. 남이 없는 좋은 장점을 가졌으므로 좋은 데 활용을 하시고, 새끼 있는 남자를 연인으로 두신 분들은 하늘에서 큰 복을 주신 거라고 생각하시고 관리를 잘 하시고 같이 좋은 방향으로 많이 대화를 하시고 같이 이렇게 그 취미 생활도 같이 하시는 것이 저는 더 좋은 방법으로 더 좋은 인연으로 가는 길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쪽집게 최보살이 생각을 하니까요. 오늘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 그 새끼 있는 남자들 특징을 말씀을 드렸고요. 쪽집게 최보살이 아는 거는 없고 신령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대로만 말씀을 하다 보니까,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 말했다가 저 말했다가 좀 횡설수설 할 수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그 얘기를 했는데 또 할아버지가 이 말씀을 해주시니까 또 그 말을 첨가를 해야 되니까 제가 말이 횡설수설 할 수 있어요. 그래도 도움이 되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으니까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새끼 있는 남자들은 빼빼한 남자보다 등치 있는 남자가 더 성욕이 강하다 하는 거 또 하나 또 팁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빼빼한 남자, 그게 무슨 말이냐, 타고나기를 골격이 약한 남자보다 골격이 큰 사람, 어깨가 넓은 남자가 새끼가 강하다 말씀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